패션은 아름답고 멋지게 진화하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시대마다 대체 왜 저런 걸 입었을까 싶은 기묘한 유행이 존재했다. 이러한 기괴한 유행 뒤에는 숨겨진 욕망의 심리학이 작동한다. 지금부터 1960년대부터 2020년대까지 한국을 뒤흔든 기묘한 패션 현상들과 그 안에 담긴 시대의 욕망을 파헤쳐 보겠다. 1960년대 무릎이 20cm의 혁명, 미니스커트. 1960년대 가수 윤복희가 미니스커트를 입고 김포공항에 내렸다. 당시 정부는 자를 들고 여성들의 치마 길이를 단속했다. 무릎이 20cm 이 기준을 넘으면 경범죄로 처벌받던 촌극의 시대였다. 전쟁의 상흔이 채 가시지 않은 한국은 유교적 엄숙주의가 지배하던 시기였다. 여성의 다리를 드러내는 것은 풍기문란이자 도덕적 타락이었다. 진정으로 촌스러운 것은 짧은 치마가 아니었다. 그 치마를 보며 침을 뱉고 계란을 던지던 파출소로 연행해 가던 시대의 경직성이었다. 1970년대 대학가를 점령한 나팔바지와 통굽구두. 허벅지는 터질 듯 꽉 끼고 종아리만 나팔꽃처럼 퍼지는 기이한 실루엣. 여기에 벽돌만한 통굽 구두를 신어 키를 10cm 이상 키우는 것이 멋의 완성이었다. 60년대 윤복희의 미니스커트가 대중에게 던진 일방적인 충격이었다면 70년대 나팔바지는 대학생이라는 특정 계층이 주도한 그들만의 리그였다. 1970년대의 대학생은 지금과는 달랐다. 소수의 지성인이자 엘리트 집단. AFKN을 듣고 팝송 원판을 구해서 듣는 서구 문명에 가장 가까이 닿아있던 계층이었다. 나팔바지의 정신적인 뿌리는 서구의 히피 문화에 닿아있다. 기성세대의 질서와 전쟁을 거부하고 사랑과 평화를 외치던 히피들의 펄럭이는 바지와 헝클어진 머리카락. 한국의 대학생들에게 이것은 신선한 충격이었다. 유신체제라는 숨막히는 사회 분위기 속에서 엘리트 청년들은 서구의 히피룩을 차용함으로써 심리적 해방감을 느꼈다. 이는 분명 겉멋이었다. 하지만 그 겉멋은 당시 획일화된 군사 문화와 제복, 사회에 대항할 수 있는 유일한 비폭력적 저항 수단이기도 했다. 청년들은 바지통을 넓히고 머리카락을 기르는 아주 사소한 일탈을 통해 자신이 살아있음을 증명하려 했다. 슬픈 겉멋이자 시대가 낳은 서글픈 패션이었다. 1980년대 닭벼슬 앞머리와 얼룩덜룩한 돌청 바지. 1980년대 소위 좀 노는 학생들의 전유물이 등장한다. 무스와 스프레이를 한 통 다 써서 앞머리를 닭벼슬처럼 딱딱하고 높게 세우는 것. 이것이 자존심의 척도였다. 하의는 락스통에 잘못 빠뜨린 듯 하얗고 얼룩덜룩하게 물이 빠진 돌청, 스노우진을 입어야 진정한 멋쟁이 대접을 받았다. 70년대가 라디오와 통기타로 대변되는 청각 중심의 시대였다면 80년대는 시각적 충격이 지배하는 영상의 시대였다. 영화 속 주인공을 흉내내며 즉각적이고 본능적인 쾌락을 좇았다. 하늘을 찌를 듯 세운 앞머리는 미국 팝 스타들의 영향이었다.
마돈나, 신디 로퍼, 듀란듀란의 볼륨감 넘치는 헤어스타일이 한국의 10대들에게 넘어오면서 더욱 과장되고 기괴한 형태로 변형되었다. 1990년대 풍요와 허세가 만난 지점. 압구정 오렌지족의 탄생이었다. 부유층 자녀들이 압구정동 거리를 점령했고 그들의 패션은 곧 동경의 대상이 되었다. 베르사체의 화려한 패턴, 게스와 캘빈 클라인의 로고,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슈트는 부의 상징이었다. 하지만 주머니 사정이 가벼운 대다수 젊은이는 이태원과 남대문에서 짝퉁을 사 입으며 그 욕망을 모방했다. 중요한 것은 진짜냐 가짜냐가 아니었다. 남들에게 어떻게 보이느냐는 보여주기식 과시욕이 지배하던 시대였다. 나는 지금 바쁘게 일하는 노동자가 아니라 언제든 즐길 준비가 된 유한계급이다. 이것이 바로 무언의 메시지였다. 배꼽티와 시스루 룩은 기성세대의 엄숙주의에 대한 정면 도전이었다. 서태지와 아이들의 등장 이후 X세대라 불린 신인류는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 것을 쿨함으로 여겼다. 2000년대 하얀 피부는 촌스럽다. 이효리 신드롬과 함께 섹시함이 최고의 가치로 떠올랐다. 일부러 태운 까만 피부에 하얀 입술 화장을 곁들이는 지금 보면 다소 난해한 교포 화장이 거리를 점령했다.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넘어 여가를 즐기고 스포츠를 하며 자신을 가꾸는 것이 새로운 상류층의 라이프 스타일로 인식되었다. 2010년대 집에서 입는 극세사 수면 바지에 털뭉치 같은 어그부츠를 신고 편의점과 독서실을 누볐다. 편안함이 격식을 이기기 시작한 시점이다. 공공장소와 안방의 경계가 무너지는 전조증상이었다. 어그부츠의 유행은 2000년대 중반 패션 고관여층을 중심으로 시작되었다. 카메론 디아즈, 케이트 모스, 시에나 밀러 같은 헐리우드 스타들이 한여름에도 미니스커트나 핫팬츠에 어그부츠를 신는 mix match look을 선보이며 쿨함의 상징이 되었다. 한국에서는 2004년 드라마 미안하다, 사랑한다가 결정적이었다. 그러나 2010년대로 넘어오면서 어그부츠의 위상은 급격히 달라진다. 초기의 보헤미안 시크 감성은 사라지고 생존을 위한 방한화로 전락했다. 저가형 모조품이 시장에 쏟아지면서 진입 장벽이 낮아졌고 한국의 매서운 겨울 추위를 견디기에 이만한 아이템이 없다는 실용성이 부각되었다. 이때부터 어그는 미니스커트가 아닌 트레이닝복, 심지어 교복 치마 아래 신는 전천후 전투화가 되었다. 2020년대 지하철, 카페, 회사 사무실 가리지 않고 앞머리에 거대한 헤어롤을 말고 있는 기이한 풍경. 여기에 하체의 굴곡을 적나라하게 드러낸 레깅스까지 더해졌다. 남 시선은 신경 안 써라면서 가장 시선이 가는 차림을 하는 보여주기식 쿨함의 정점이다. 이 기이한 길거리 헤어롤 패션의 시발점은 단연 EXID의 한이다.
2015년경 그녀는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과 각종 리얼리티 쇼에서 이동 중이다. 대기 시간에 아무렇지 않게 앞머리에 헤어롤을 말고 등장했다. 이전까지 헤어롤은 화장실이나 집 안방 혹은 미용실 같은 백스테이지에서만 존재해야 하는 물건이었다. 하지만 톱스타 이하늬가 보여준 그 꾸밈없고 당당한 모습은 1020 여성들에게 숨길 필요가 없는 도구라는 인식을 심어주었다. 레깅스 열풍은 켄달 제너와 지지 하디드가 1980년대 복고풍 트렌드를 운동복에 접목하면서 시작되었다. 그들이 운동을 위해 입었던 옷이 파파라치 컷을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이를 본 대중들, 특히 한국 여성들은 운동복과 일상복의 경계 자체를 허물기 시작했다. 그러나 레깅스는 적나라한 실루엣으로 인해 다리 라인의 단점을 오히려 극대화한다. 과거 2000년대 초반에는 레깅스 위에 스커트나 롱 티셔츠를 매치해 밸런스를 맞추는 것이 상식이자 멋이었다. 최소한의 갖춤을 통해 여성미와 예의를 동시에 챙겼던 것이다. 과거의 유행을 돌아보면 대체 왜 저런 흉측한 것을 입었을까 싶다. 하지만 당대에는 그것이 가장 힙하고 세련된 스타일이었다. 인간의 미적 기준이 생물학적으로 변해서가 아니다. 패션은 단순히 몸을 가리는 천조각이 아니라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결핍과 욕망이 투영된 거울이기 때문이다. 기괴함은 곧 나는 당신들과 다르다라고 외치는 시각적 시위다. 아이러니하게도 남들과 다르게 보이고 싶어 시작한 패션은 결국 남들과 똑같이 입음으로써 완성된다. 인간은 무리에서 도태되는 것에 대한 본능적인 공포가 있다. 개성을 추구하지만 결국 유행이라는 제복을 입고 안도감을 느끼는 모순. 이것이 거리의 클론을 양산하는 원동력이다. 패션은 그 시대의 경제와 사회 분위기를 가장 민감하게 반영한다. 최근 Z세대가 거지룩이라 불리는 낡고 해진 옷을 입거나 잠옷 같은 패션을 추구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 저성장과 미래, 불확실성 속에서 격식 차리기를 포기하고 나의 편안함을 최우선 가치로 둔 생존 본능의 발현이라 볼 수 있다. 마지막으로 인간은 지루함을 견디지 못한다. 아무리 아름다운 스타일도 10년이 지나면 진부해진다. 미적 기준은 절대적이지 않으며 시계추처럼 양극단을 오간다. 극도로 조이던 것이 유행하면 다음은 극도로 헐렁한 것이 오고 화려함이 정점을 찍으면 미니멀리즘이 도래한다. 우리가 보기에 기괴한 패션은 그 직전 시대의 지루함을 타파하기 위해 등장한 과도기적 발악이거나 새로움이라는 강박이 만들어낸 돌연변이일 가능성이 크다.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옷도 30년 후에는 대체 왜 저런 걸 입었을까 하는 기괴한 유행으로 기억될 것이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패션의 매력이다. 시대와 함께 호흡하고 시대를 반영하며 시대를 만들어가는 것. 여러분은 어떤 패션이 가장 기억에 남나요?